모두가 좋아할 만한
두둥
도시락.
도시락.
두둥 두둥.
투어나나.
안녕. 여기 어디게? 우리 뭐 보러 왔게? 우리 경주에서 핑크뮬리 봤는데. 올.
올 핑크뮬리스
없어 씨. 핑크뮬리가 아니었잖아. <laughs>
그래서 핑크뮬리 보러 왔어요. 울산대공원.
물기짱 함께.
물기짱과 함께 우리 울산대공원의 핑크뮬리 보러 왔습니다. 일단 핑크뮬리 보러 가봅시다.
Let's go.
아, 날씨 오지고요.
지리고요.
어딘데 근데 저기가? 사람들 가는 길 따라가면 되나?
사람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갑시다.
엄마?
엄마? 우와.
왜 저러지? 저기래.
아, 저기 적혀있다.
핑크뮬리 정원 가는 길. 풀냄새.
좋다.
풀냄새스.
나 풀냄새 좋아.
여기다 풀을 붙이고 다녀. 나도 학교 다닐 때 대공원에서 보았는데.
아, 진짜?
나도. 고등학교 때.
나는 롯데월드, 에버랜드 이런 거, 서울랜드 이런 거.
아. 경기도 사람.
서울 사람이에요?
서울 사람 아니지. 경기도 사람. 어디서 사기를 치고 있어.
아이고.
혼자 왔니? 하면서 서울 사람? 서울 사람 같은 소리하고 있네.
왜?
서울 사람인가? 어우, 사람 많다.
맞네, 사람이.
아, 옥외 공연장 버스킹 공연.
아,
여기서
여기서 버스킹을 하네.
공연장이 있는데 약간 무대처럼 돼 있고 저기는 앉을 수 있게 계단이 막 우와.
핑크뮬리 핑크 핑크해. 핑크뮬리 핑크 핑크해.
얘가 노래 하나 알려줬다?
뭔데?
어제 그제? A B C D E F G H I love you, will you marry me?
바람 때문에 애들이 누웠다.
바람의 잔해인가? 애들이 다 누워있네.
누웠어. 얘네 다 누워버렸다. 아, 요 안쪽이 좀 괜찮네.
찍어주실 수 있어요?
이윤니 밀착 취재.
구독,
좋아요. 저 안에 뭐 있다.
가보장.
멋이던가.
포토존인강.
우와, 여기 앉아서.
우와.
여기는 뭐 까먹는 데인갑다.
도시락 까먹는 데인갑다.
우리가 앉을 때는 없나 봐.
우리도 뭐 까먹자. 쟤 저기 갔어. 계속 찍고 계신 거죠? <laughs> 제 포즈 왜 저래?
어, 너 나올 때까지야.
아, 진짜요?
어머. 우리 저분이 우리 셋 찍어주신대. 아니야, 내가 센터 해야지.
그래, 무게중심이 맞아요.
그래.
이슬기 사진 찍는 중. 또 셀카를 저런 사진을 저런 식으로 또 찍어. 다 했냐?
됐어. 뭐야?
아, 각선미 보소.
아, 멋있어.
아, 진짜 내 인생의 롤모델. 와, 나 30 되면 하나 언니처럼 살 거야.
아,
아니, 나나 언니처럼 살 거야.
멋있어. 셋 다 제정신 아니야.
안쪽으로 들어가서 사진 몇 장 더 찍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늘 밤 난 바람 났어. 강남 가 아니 친구 따라 뮬리 왔어. 공업차배 다겸이 왔어.
와, 뮬리가 엄청 많아.
뮬리.
고공샷이지?
어. 이쁘다.
뮬리도 있고 윱니도 있고
술기도 있고.
Yes. 두 분 서로 찍어주는 모습이 참 우애롭네요.
아, 남겨야지, 남겨야지.
남겨야지, 남겨야지. 그럼 나도 찍을래. Let's go.
찍을 만큼 찍었나?
Yes.
찍을 만큼 찍었으면 이제 우리 뭐 해야 되나요? 우리 소풍 나왔잖아요.
도시락.
도시락 까먹어야죠. 빨리 점령, 점령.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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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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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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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됐어, 됐어.
Yes, yes.
Nice, yes. 짜!
짜!
짜, 짜, 짜. 지금은 무슨 시간?
밥 먹는 시간.
도시락 개봉 시간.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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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두둥.
모두가 좋아할 만한
두둥.
도시락.
도시락.
두둥 두둥.
우리의 도시락은
맥도날드.
이거 언니 거,
언니
이거는 맥치킨,
윤니 거, 나나꼬.
불고기, 에그 불고기,
맥너겟.
우리 꾸.
그 자꾸 뭐 너네 왜 자꾸 먹냐, 먹지만 말고 영상을 좀 찍어라 말씀을 하시는데
먹고 살아야지.
먹는 게 남는 건데 왜.
Cheers.
Cheers.
각자의 눈동자에.
저기 아가야들 되게 귀여워.
아가들은 다 귀여워. 너네 빼고. 아, 뮬리 뮬리. 오, 연애질은 집에 가서 해라. 뽀뽀하면서 사진 찍었어.
재수 없어.
오늘은 즐거운 나들이 시간이었습니다. 투어나나는 투어를 계속합니다.